좋아하는 나에게 안동성결교회 이규철 목사입니다. 아주 더운 날이지만 우리 주님의 사랑 안에서 늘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미국 심리학자 매슬로우는 인간의 욕구를 연구해서 소위 욕구 단계 이론, Maslow's Hierarchy of Needs라는 이론을 주장했습니다. 이 욕구 단계 이론은 인간의 원초적인 생리적 욕구가 충족될 때 다음 단계의 삶을 추구하게 되고 점점 더 상위의 욕구를 추구해 나간다는 통찰인데 상당히 일리가 있습니다. 첫째, 인간은 누구나 생리 욕구, 의식주, 성욕의 욕구가 충족되기를 원합니다. 둘째, 생리 욕구가 충족되면 안전 욕구, 세이프티 니즈가 발동됩니다. 모든 위험과 위협과 박탈에서 자신을 보호하고 불안을 회피하려는 욕구가 거세집니다. 셋째, 안전 욕구가 충족되면 애정 소속 욕구가 강해집니다. 가족과 친구와 친척 등과 친교를 맺고 또 원하는 집단에 귀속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넷째, 애정 소속 욕구가 충족되면 존경 욕구가 강하게 일어납니다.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고 싶고 자기 자아가 존중을 받으며 자신감을 가지고 성취하여 존중받고 싶은 욕구가 강렬해집니다. 다섯 번째, 존경 욕구가 충족되면 자아 실현 욕구가 강력합니다. 매슬로우는 자아 실현의 단계를 넘어 타인과 다른 사람과 세계에 기여하고자 하는 자기 초월의 욕구도 추구됩니다. 이처럼 인간은 누구나 결핍을 해소하고 성장하여 존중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 사람들도 예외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주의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말씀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라는 것은 그의 행동의 궁극적 목적이 바로 사람에게 과시하고 인정받으려는 인간의 자기 욕망의 분출이라는 측면입니다. 잘 보이고 싶고 좋게 평가를 받고 싶고 칭찬을 받고 싶고 훌륭하다는 소리를 듣고 싶고, 저도 그랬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 여기 있다고 자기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내적 욕구를 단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쉽사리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자기 의를 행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 인정과 칭찬과 박수를 다 받고 나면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받을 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제하는 것을 사례로 듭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자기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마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님 말씀합니다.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Do not let your left hand know what your right hand is doing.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왼손은 오른손이 하는 일을 도와주며 이 둘은 항상 함께 일을 합니다. 따라서 왼손이 알지 못하게 하라는 말은 자신이 베푼 자선을 도무지 기억하지 말고 의식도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크리소스톰은 이 말씀을 그가 행한 선행을 자신과 전혀 관계없는 듯이 여기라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루터는 오른손이 일을 해놓고 왼손으로 그 결과를 거두려고 하지 말라고 그렇게 촉구했습니다. 이렇게 겸손하고 은밀하게 말없이 돕고 격려하는 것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도 은밀한 중에 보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ἀποδώσει σοι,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그에 합당한 양을 어김없이 되돌려 주신다 약속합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사랑을 믿으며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